오늘은 어디로 갈 거야? 초록과 파랑봇 플레이할 라이브를 선택해봐. 초록과 미래와 우정 라이브. 오늘은 누구로 플레이해볼까?
나한테 맡겨.
라라, 미래, Pop Step Get You. 플레이할 곡을 선택해줘 프리.
천사의 마법 퓨어리 so feeling 마음속 천사 모두 다 내 눈에 모두 다 Let's dance, let's dance, 1, 2, 3.
승리의 포석은 아이돌의 정석.
코디 스타트 프리. 마이 티켓을 스캔해서 코디 shoes, 원피스, 해피해피, 헤어 액세서리.
스캐너에 마이 티켓을 비스듬히 넣어주세요. 해피해피 아이템을 사용해서
이 코디로 우정 티켓을 넣어서 팀을 결성해 프리. 야호!
친구의 우정 티켓을 스캔해주세요. 우정 티켓은
잘 지냈어? 이 팀으로 괜찮은 팀 결성! 자, 이제 라이브하러 가볼까? 프리파라 change 프리! 반짝! 아하! 라이브! On stage 프리! 모두에게 전해지도록, 전 세계에 전해지도록 마음껏 노래 부르자 프리! 리듬에 맞춰 버튼을 눌러 프리!
닫혀있던 맘의 문 활짝 열고서
앞으로 나가자. Perfect 프리! 첫 번째 우정 티켓 멤버 프리!
누구보다 반짝이는 모습으로
타이밍에 맞춰 버튼을 눌러 프리! 다음 우정 티켓 멤버 프리!
꿈을 이제 찾을 시간.
마지막은 나! 프리!
승패는 상관없잖아.
아하!
우릴 막을 순 없어.
런웨이 프리!
두 손을 맞잡은 채로 Hey jump party time 시작할까. Let's dance 1, 2, 3 우리 함께 저 끝까지 가는 거야.
Perfect 프리! Making 드라마 switch on!
절대 포기하고 싶지 않아.
댄스와 런웨이! 그리고 드라마!
Let's do my best.
Let's go 프리파라!
너의 미래 분명 반짝거릴 거야.
Shiny neon change!
다 함께 힘을 합쳐 두근거림 찾아 떠나자.
빨간 것 모두 고마 Shiny neon 코디 완성! 프리!
꿈꾸는 대로 프리파라 Sing do my best.
가볼까?
너의 미래 분명 반짝거릴 거야.
프리즘 voice 프리!
다 함께 힘을 합쳐 두근거림 찾아 떠나자. 꿈꾸는 대로 프리파라.
Perfect 프리! 결과 발표 프리! 쭉쭉 올라가 프리! 라이브 대성공! 프리! 계산대로야! 오늘의 결과 프리!
프리파랄레어닷컴.
이 코디로 괜찮은가요? 소피, 소피, 우리 귀여운 소피.
프린트 스튜디오!
Pretty making. Start the go!
슈! 빵! 빵! 빠방! 프리티켓이 점점 프리티켓을 프린트했어 프리! 티켓 나오는 곳을 체크해줘 프리!
쇼핑 계속 하시겠어요? 이대로 계속.
오늘.